룻기 삼 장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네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하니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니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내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내가 네게 다 행하리라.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에 일어났으니 보아스가 말하기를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하였습니다.
보아스가 이르되 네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라 하매 그것을 펴서 잡으니 보리를 여섯 번 되어 룻에게 지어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룻이 시어머니에게 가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하니 룻이 그 사람이 자기에게 행한 것을 다 알리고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여섯 번 되어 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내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하신지라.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이화의 가정가정마다 하나님의 복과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새벽에도 예수께서 우리 가정 가정마다 방문하여 주시고 필요를 알고 살피시고 공급하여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룻기 삼 장 말씀이죠. 이제 룻이 모압, 나오미와 룻이 모압에서 유다 베들레헴에 와서 살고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룻이 이삭 줍기를 하러 나가서 보아스와 만나게 되죠. 오늘 삼 장에서는요, 룻이 보아스와 서로 이제 기업 물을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제 연합하는 사, 이제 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오미의 성품이 참 좋습니다. 나오미는 룻이 행복하기를 바라죠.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일 절에 뭐라고 하냐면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말하면서 내 딸아 라고 부릅니다. 며느리라, 며느리, 며느라라고 부르지 않고 내 딸아 라고 부릅니다. 딸이라고 부르죠. 또 망한 우리 집안을 너가 일으켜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말하지 않고요. 너의 행복을 위해서, 딸의 행복을 위해서 안식할 곳을 결혼을 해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모압에서 룻의 행복을 위해서 집으로 돌아가라 했던 이 시어머니 나오미가 이 유다 땅에서도 룻의 행복을 빌어주고 있습니다. 룻은 죽을 때까지 시어머니 따르겠다고, 그리고 어머니 하나님 따르겠다고 결단했잖아요. 베들레헴에서도 이삭을 주우면서 봉양합니다. 룻이 얼마나 사랑스럽습니까? 그래서 이 시어머니 나오미에서도, 나오미의 마음에서도 원래 성품이 선했지만 더 큰 사랑이 솟아났을 겁니다. 딸이 혹시나 큰 아픔을 겪고 친정에 와 있다 그러면 친정 부모는 더 큰 아픔을 겪고 더 넓은 마음으로 그 딸을 이렇게 안아주잖아요. 그래서 어머니가 아버지가 딸에게 너 행복하기, 행복한, 행복한다면, 너가 행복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다 해줄 거다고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와 같이 나오미도 이제 룻의 행복을 위해서 그렇게 큰 마음으로 빌어주고 모든 일들을 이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고 또 섬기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복의 통로인 거죠. 나도 복받고 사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다른 이들에게도 나누어 주는 사람입니다. 나오미가 룻의 행복을 빌어주었듯이, 그래서 룻이 잘 되어서 나오미도 함께 복되었듯이 우리 믿음의 사람도 하나님이 주신 복과 은혜를 또 기도의 은혜들을 다른 이들에게 흘려보내는 거죠. 그래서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누구를 위해서 은혜를 흘려보내고 중보기도하고 흘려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또한 나를 먼저 채워주시는 거고요. 그러한 복과 은혜가 나도 또 우리가 기도하는 그 사람과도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룻은요, 이제 시어머니 나오미의 말에 따라서 더 크게는 이스라엘의 고엘 제도라는 제도에 따라서 그 말씀에 순종해서 기업 무를 자에게 자신의 기업을, 자신의 일들을 의탁합니다. 고엘이라는 말은요, 되새다, 되사다, 속량하다, 구출하다라는 말이에요. 구출하다 하면 예수님이 먼저 생각나시잖아요. 예수님의 예표인 거죠. 그래서 무고하게 죽임을 당한 사람들의 복수를 해주는 사람이고요. 이제 기업 물을 자가 또 이방인에게 팔렸을 때 나를 사주는 사람이 기업 물을 자이고요. 가난해서 땅이 친족 외에 다른 지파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팔려가는 일이 있으면 그 땅을 사서 지켜주는 사람이 이제 고엘, 기업 물을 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처음에 고엘 제도의 고엘, 기업 물을 자가 되셨는데요. 모든 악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시죠. 오늘 말씀에 기업 물을 자를 영어 성경에서는요, family redeemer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러니까 가족을 구속해 주는 사람, 구출해 주는 사람, 지켜주는 사람, 도와주는 사람이 이제 기업 물을 자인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나오미가 뜻을 알고 보아스의 뜻도 알고 그리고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인 걸 알고 그 이제 이 보아스가 기업 물을 의도가 있는지 그리고 그 우리의 가정을 보아스에게 의탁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야릇하게 볼 수도 있지만 이 말씀들이 하나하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율법 안에서 이제 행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기업을 물려주실 수, 우리 기업을 지켜주실 수 있습니까? 하고 룻을 보내서 뜻을 타진한 거죠. 보아스는 또 가족을 돕기 위해서 모든 것을 행하겠다 말씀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분입니다. 여리고성 점령할 때도 하나님이 취하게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가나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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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거죠. 시편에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라고 말씀하죠. 반대로 말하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워주셔야 열심히 우리가 집을 세울 때 그 세워지는 것이 든든히 세워지고, 또 파수꾼이 파수꾼 성을 지키는 사람이 밤새도록 눈을 떠서 다 지키고 지키고 지키는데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그 파수꾼의 눈에도 주님 이제 적군을 알고 성을 든든히 지킬 수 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수고하고 수고하잖아요. 아침에 일찍이 저녁에 늦게까지 그 안에서 열심히 열심히 일해도 하나님이 손에 열매를 주셔야 먹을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의지하는 거죠. 사도 바울도요, 능력 행할 때 이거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해 주셨습니다라고 말하죠. 그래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고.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않기 위해서 나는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한다고. 먼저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가 헛되지 않기 위해서 내가 수고하고 있는 거라고. 그래서 내가 나의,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는 그러한 이화의 복덩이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룻기 삼 장에서는요, 모두 룻의 행복을 위해서 그 일하고 있습니다. 도와주고 있습니다. 나오미는 어떻습니까? 너 안식할 곳을 찾아야 되지 않겠냐? 너를 복되게 해야 되지 않겠냐라며 나오미 자신을 위해서 너 섬겨달라라고 하지 않고 룻의 행복을 위해서 가르치고 이렇게 행하라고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보아스는 또 어떻습니까? 기업 무를 자로서 이제 직접 내가 일을 행하겠다고, 기업 무를 자로서 일을 행하겠다라고 말하죠. 오늘 말씀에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하면서 내가 앞에 기업 물을 사람이 있는데 그 권리를 이제 행사하지 않으면 내가 그 권리를 행사하겠다라고 말하면서 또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하죠. 시어머니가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있으라. 그 사람이 보아스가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이제 나오미와 룻의 기업을 지키고 보호하고 그 가정을 든든히 세워주기 위해서 이제 보아스가 직접 이 일을 행해 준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런 분이시잖아요. 우리 예수님이 내 복되기를 위해서 일해 주시고 나를 복받을 수 있도록 직접 모든 것들을 처리해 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너의 말대로 다 행해 주실 거다라고 약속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혈루증 앓는 여인이 예수님 옷자락만 붙잡았는데도 병고침을 받았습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옷자락을 만지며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 들으시고 행하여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화의 복덩이들에게 응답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룻의 행복을 위해서 나오미와 보아스가 함께 연합하여 일하였듯이 우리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복되게 하여 주시고 복과 은혜를 흘러 넘치게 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을 꼭 붙잡고 간구합니다. 예수님 도와주십시오. 주님이 우리 가정에, 우리 기업에, 내 인생에 복이 되십니다. 주님께서 필요에 공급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주님이 영혼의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천국 은혜 누리며 세상을 승리하게 도와주옵소서. 기도할 때 응답받는 우리 이화의 복덩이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